네, 안녕하세요. 운섭입니다. <laughs> 네, 지금 호피석 탐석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뭐 물속에서 지금 슬리퍼 차림으로, 그리고 또 반바지 차림으로, 아, 이렇게 지금 계곡 지금 물이 쓸려 나갔을 만한 곳을 지금 어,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습니다. 물이 지금 이렇게 깨끗해 가지고요, 아, 너무 잘 보입니다. 아주 좋죠. 환하게 보이니까 아주 뭐 찾기가 상당히 편합니다. 여기는 무슨 문양이 이렇게 있나요? 한번 캐볼까요? 오, 오, 꿈쩍을 안 하네. 이야, 요즘에 제가 문양석에 좀 관심을 가져보려고 문양석을 뒤집어 보고 있는데, 아유, 정말, 아이고, 안 나오네. 안 나오면 포기입니다, 저는. <laughs> 어, 귀엽다. 이거 어떻게 봐야 돼? 형으로? 뭔가 귀엽긴 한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. 자, 여기 호피석 한 점이 이렇게 보이네요. 물속에. 자, 호피석인데, 아, 뒤쪽에는 석영이 많네요. 아, 형은 잘 나왔는데 <laughs> 석영이 많네, 석영이. 아, 가져갈 돌은 아니죠. 아이고, 그래도 형이 어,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물속에다 그대로 더 놓고요. 아, 물이 이렇게 깨끗할 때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, 아, 오늘 물은 참 맑습니다. 오늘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맑은 물에 지금 뭐 장마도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, 아니 이럴 때 한번 좀 멋있는 작품을 만나야 되는데 제 맘대로 안 되죠? <laughs> 아, 근데 뭐 보면 호피석처럼 보이는 그 친구들은 제법 있긴 있어요. 근데 이제 막상 만져보면 뭐 좀 많이 부족하죠. 부족해서 뭐 제가 영상에 담지는 않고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호피석인가? 아니네요. 그럼, 아, 여기 있다. 이거, 이거, 이거 호피석 같은데, 이거? 아, 맞네. 아우, 색깔 보십시오, 색깔. 아이고, 이거 아니었으면 또 개쪽 당할 뻔했는데. <laughs> 아, 귀여워. 이건 가져가야 되겠다. 저는 큰 것은 놓고 가도 이렇게 아주 작은 사이즈는 어, 챙겨가는 스타일입니다. 자, 이렇게 찾아다니면 재밌어요. 자, 이거는 뭐냐?
아이, 거칠어. 일단 거칠면 호피석이 아닐 가능성이 많고요. 또 호피석일지라도 어, 수마가 덜 된 그런 친구들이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손으로, 손이나 발로 감각을 느껴보는 게, 어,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물속에서는. 아이고, 이제 배도 좀 고파옵니다. 아침에 제가 일곱 시에 밥을 먹었는데 지금 뭐 거의 열한 시가 넘은 것 같아요. 지금 뭐 제가 카메라를 찍느라고 시계는 못 보고 있는데 대충 뭐 한 열한 시쯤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. 이건 뭐야? 아, 이것도 아닌갑다. 아니네. 아닙니다. 어, 비슷하게 생겼네요. 이런 데를 확인을 다 해봐야 돼요. 방법이 없습니다. 어, 요거, 요거, 요거 가능성, 가능성 오십 퍼센트. 가능성 오십 퍼센트. 과연? 오케이! 맞습니다! <laughs> 어? 아닌가? 또 아니면 또 이거. 자, 한번 꺼내볼게요. 오, 사이즈! 오, 맞죠? 사이즈? 아, 들린다. 아, 아, 호피석 맞네. 거칠긴 한데, 아, 여기는 지금 물때가 많이 껴있네요. 자, 이렇게 물속에서 찾아낸 호피석입니다. 어우, 기분 좋아. 뭐 아주 마음에 드는 돌은 아닌데 요거 요거 물속에서 찾아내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. 여기 지금 살짝만, 이쪽만 살짝만 지금 보였잖아요. 하하하하하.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어쨌든 그래도 한 점은 했습니다. 요거는 제가 가져갈 건지 말 건지 좀 생각 좀 해볼게요. 자, 요거는 내가 색깔이 너무 이쁘니까 in my pocket. 자, 요거는 일단 밖에다 잘 꺼내놓고 올라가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카메라를 켜고 찾으니까 기분이 더 좋네요. 여기도 지금 뭔가 시커먼 돌이 있다. 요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아, 이것도 지금 아닐 걸로 생각을 했는데 너무 시커매 가지고 아닌 줄 알았는데 옆쪽에 살짝 무늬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, 아, 캐보길 잘했네. 좀 의심나면 캐봐야 돼요. 방법 없습니다. 이거 뭐 힘들어도 캐야지 뭐. 자, 요거는, 요거는 뭐냐? 요거는 아닌 것 같은데? 아, 아니네. 아닙니다. 아, 물속 탐석이 이렇게 깊지도 않고 아주 뭐 딱입니다. 딱. 와, 이 바위가 지금 여기까지 밀려 내려온 것 같아요. 오, 엄청난 바위가, 큰 바위인데 지금 저 위쪽에서 지금 떠내려온 것 같아요. 자, 카메라를 다시 당기고 하하하하하. 오늘하고 내일하고, 내일은 아마 오전에는 탐색하기 힘들 거예요. 일요일날은. 아, 요즘에는 체력이 딸려가지고 제가 웬만하면 일요일 오전은 탐색을 안 합니다. 쉬어야지. 아유, 이거 뭐 체력이 방전돼 가지고 힘들어요. 그래서 일요일날 오전은 좀 쉬고, 어, 이제 오후에 보통 제가 이렇게 탐색하는 패턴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는 뭐 돌이 안 나오는 곳인데, 하하, 그럼 점심을 먹고 다시 와야 되나? 요거는 아닌 것 같아. 어, 아니네. 바위 붙어있네. 어? 아닌 것 같아가 아니라, 아닌 것 같아가 아니라, 아닙니다. <laughs> 어, 진짜인 줄 알았네. 아, 깜빡 속을 뻔했습니다. 호피석하고 진짜 닮았죠? 자, 여기까지만 하고요. 잠시 후에 다시 켜겠습니다. 요런데, 요런데, 요런데도 잘 봐야 돼. 요런데, 요런데, 요런데. 지금 쓸려 나간 자리거든요. 그러면 지금 이런 곳들은 아무도 안 봤다는 얘기거든요. 나 혼자 보고 있는 거예요. 요런 데를 잘 봐야 됩니다. 자, 잠시 후에 오겠습니다. 지금 포인트를 상류로 옮겼는데요. 아, 우리 지금 절벽도라지 아버님 <laughs> 도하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어, 건너갔네요. 아, 나는 무서워서 못 건너갈 것 같은데 건너갔습니다. 아유, 멋지네요. <laughs> 요즘에는 탐석이 아니고 진짜 완전 탐험입니다. 탐험. 자, 상류로 옮겨 가지고요. 어, 점심을 맛있게 먹고 지금 상류로 와, 왔는데요. 자, 요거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조금 바위 위에 올려놨더니 잘 안 보이죠? 아, 상류석이긴 한데요. 어, 호피석이 아, 잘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뭐 이렇게 놔도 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바위경으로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. 자, 뒤집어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, 바위경으로 어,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조금 수마들이 좀 덜 됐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가져가진 않을 거고요. 오늘 뭐 여기 지금 상류 와가지고 처음으로 발견한 친구라 이렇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입석으로 세워도 뭐 괜찮죠? 네, 오늘 지금 어, 상류에서 지금 탐색을 하고 있고요. 아, 뭐 어마어마한 바위들이 앞을 지금 가로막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절벽도라지 아버님 지금 아, 테리우스 같습니다. 테리우스. <laughs> <laughs> 저 긴 머리 장발을 딱 휘날리면서 <laughs> 아, 테리우스 같죠? 아, 테리우스는 안정환만 테리우스가 아닙니다. 자, 무주에도 테리우스가 있다는 사실. 자, 지금 제 발 밑에 호피석이 지금 한 점 있습니다. 자, 아주 때깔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거 한번 볼까요? 자, 괜찮죠? 아우, 뭐 이거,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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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어, 저 어디, 으이, 아이고, 오, 움직인다. 움직입니다. 아이고, 아, 이게 안 나오는데 나는? 저 위쪽에서 꺼내려는가? 잠깐만요. 자, 이걸 좀 꺼내. 어, 거기 나오는데? 오, 변화 좋습니다. 변화 일단. 이게 지금 장마 때문에 돌들이 자리를 다 잡아가지고 아주 어렵습니다. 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우와, 변화, 변화, 변화.
와,
후후. 이야, 좋습니다.
와, 좋으네요, 형님.
자, 이걸 어떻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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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라.
네.
연출을 이걸 어떻게 해야 된대.
어우, 좋다, 돌.
야, 이 변화 좋죠? 와, 아, 멋지네. 자, 때깔도 지금 잘 나온 것 같고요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작품 나오겠는데, 이거? 아, 좀 멀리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야, 멋집니다. 아, 뭐라고 제가 설명은 못 하겠는데, 아무튼 멋지게 들어갔습니다. 이걸 반대로 한번 세워볼까요? 이렇게 나오면 폭포가 되나? 살짝 지금 폭포가 될 것 같기도 한데, 아, 요건 지금 뭐 양쪽으로 앞뒤로 다 연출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봐도 될 것 같고요. 아, 괜찮죠? 아, 멋집니다. 이야, 계곡에서 이런 돌이 나오네. 아이고, 오늘 여기 오기 잘했네. 자, 요거 한 잔 보여드리고요. 자, 운서비 열심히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. 운서비 화이팅! 네, 지금 바위 틈을 보니까, 아, 이게 지금 호피석 같아요. 어, 호피석이 맞는 것 같죠? 자, 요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자세가 너무 안 나와요. 어, 호피석 맞습니다. 와, 괜찮네. 자, 이거 한번 꺼내볼게요. 어우, 요거 아닙니다. 아우씨는 요거 아니에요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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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가지고 안 들려.
자, 요거를 물로 가야 되는데 물이 안 보입니다. 물이. 자, 물이 여기 있습니다. 아, 경치 좋죠? 이 와중에도 경치는 다 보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한번. 아, 으, 으, 아, 힘들어. 야, 괜찮네요. 야, 따. 아, 야, 때깔 잘 나온다. 이야, 아, 멋지네요. 약간 거칠긴 한데요. 아, 형이 상당히 멋있습니다. 아, 이런 행운이 연타로 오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괜찮죠? 오, 야, 이게 뭔가 뭐 여기 붉은 빛도 들어가 있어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상상을 하게 만드는 돌인 것 같아요. 자, 이쪽은 앞에는 뭐 완전 배고픕니다. 위쪽에는 지금 여기 지금 잡석들이 덜 빠져나간 것 같아요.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중인데 제 눈에 띄인 게 잘못입니다. 좀 더 한, 한 삼만 년 후에 봤으면 정말 기가 막힌 돌이 나왔을 것 같은데, 아, 그래도 이거는 무조건 합격입니다. 아우, 아우, 짜릿해. <laughs> 아, 참. 아, 이쪽은 좀 확실히 거칠죠. 이쪽하고 완전 비교가 많이 되죠. 자, 그래도 무조건 합격이고요. 어, 상류석의 진수를 보여주지 않나 생각합니다. 자, 멋진 백호피석 한 점 취석했습니다.